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부장님의 눈을 피해서 화장실에서 혹은 모니터 구석에 몰래 차트 띄워놓는 전국의 동료 여러분, 월급루팡 김대리의 비밀장부 김대리입니다. 우선 지난 영상에서 댓글에서 수익 인증부터 해라 라고 하셔서 1월 진행 중인 수익 그래프 한번 인증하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수십억은 아니지만 수천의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우리 직장인들을 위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화에서 MAM 지표를 알려드렸죠? 그 세팅값은 저는 7일, 25일, 50일, 100일, 200일, 400일 이렇게 6가지로 세팅을 해두었으며 이 거대한 선들의 수렴과 확산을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며칠 매매해보니 어떠신가요? 분명 밧줄이 입을 벌리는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갑자기 부장님이 부르는 타이밍에 맞춰서 차트가 꺾이는 경험 해보셨죠? 그게 바로 세력이 던지는 가짜 방향성입니다. 오늘은 그 가짜를 걸러내 제 비비장부의 필살 지표를 공개합니다. 가짜 신호는 부장님의 가짜 미소와 같다. 여러분, 부장님이 갑자기 웃으면서 오늘 고생 많았어 하실 때 덜컥 믿고 퇴근 준비하시나요? 아니죠. 부장님 위에 있는 이사님 기분이 어떤지 혹은 전체적인 회의 분위기가 어떤지 살피는 게 먼저잖아요. MAM 지표는 현재의 에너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도구지만 단기적인 움직임이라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밧줄 모양을 비틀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뇌동매매에 빠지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이 에너지가 분출될 때 큰 추세라는 회장님이 허락했는지를 봐야 합니다. 그 결제 도장을 찍어줄 지표가 바로 거래가중 100일선 VWMA입니다. 보조지표에서 VWMA를 추가하고 100일 설정값으로 맞춰줍니다. 흰색 선이 바로 거래가중 100일선입니다. 일반 이동평균선이랑 뭐가 다르냐고요? 일반선은 가격만 계산하지만 이건 거래량을 함께 계산합니다. 즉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구간의 가격을 평균 낸 거예요. 가격이 이 선 위에 있다는 건 큰 손들이 수익 중이라 방어할 의지가 있다는 거고, 아래에 있다는 건 이미 파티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평선의 수렴 후 안착도 중요하지만 거래가중 100일선의 안착 여부 또한 확실히 컨펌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고 진입해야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무빙을 1시간 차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MAM 지표상으로는 골든크로스가 몇 번이나 났지만 결국 100일선을 안착하지 못하고 밀려 내려왔죠. 그러다가 옆차기를 계속하더니 거래 가중 100일선 흰색 chest 안착과 동시에 방향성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다음 손절 라인 잡기도 쉽죠. 진입 타점 잡기도 쉽죠. 그럼 내친 김에 12시간 차트도 한번 볼까요? 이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도 수렴 후 돌파하는 듯 했지만 개미 꼬시기였고 결국 하락했습니다. 최종 상승이 시작한 자리는 거래가중 100일선까지 컨펌이 끝나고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나 간단하게 차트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적용하면서 익절, 손절만 확실히 한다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것도 못한다고 한다면 이 험난한 세상 매매로 돈 벌 생각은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스윙, 장기 매매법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시간 프레임을 크게 봐서 큰 추세를 먹는 방식으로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시는 거고, 3화에서는 5분봉, 15분봉을 활용해서 단타용으로 어떤 식으로 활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직장인들은 시드가 귀합니다. 한 번의 실수로 한 달 월급 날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확률 높은 자리가 올 때까지 업무 보는 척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그게 진정한 월급 루팡의 자세겠죠? 오늘 그럼 핵심 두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가격이 거래가중 100일선 흰선 위에 안착해 있고 그 위에서 MAM 밧줄이 수렴했다가 상방으로 확산될 때,
이건 부장님과 이사님이 동시에 보너스 결제해준 거랑 똑같습니다. 무조건 가야죠. 반대로 가격이 100일선 아래에 있고 MAM 밧줄줄이 하방으로 입을 벌릴 때, 이때는 절대 롱 잡으면 안 됩니다. 이건 회사가 부도나기 직전인 거예요. 숏으로 수익을 내거나 무조건 관망해야 합니다. 오늘 꼭 이 부분 다시 한번 영상 보시면서 차트에서 어떤 식으로 대입하면 좋을지 여러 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퇴사를 위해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MAM 덩어리로 에너지의 수렴과 확산을 확인하라. 두 번째, 거래가중 100일선 흰선으로 큰 추세에 확인을 해라. 세 번째, 두 박자가 맞을 때만 내 소중한 월급을 베팅하라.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딱 이 흰색 선 근처에서 기싸움 중입니다. 제가 지금 업무 중에 몰래 보고 있는 구체적인 지표 수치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은 우선적으로 공유될 예정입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월급쟁이 탈출 멀지 않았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김대리와 함께 끝까지 살아남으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김대리에게 월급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